안녕하세요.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무아입니다. 요즘 두잇이라는 프로젝트로 저도 성장하고 저와 함께 주위에 계신 분들도 성장하고자 여러 가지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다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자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씩 찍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야기해볼 것들은 그림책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그림책 안에서 한 가지씩 질문들을 뽑아서 여러분들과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요. 네, 오늘은 요즘에 저희 아이와 요 큰 사랑 같이 동화라는 걸 읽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여러 나라의 동화들을 가치별로 나눠가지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거를 저는 이제 하브루타라는 거를 공부하면서 교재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근데 그 교재로 사용을 하면서 제가 알고 있던 명작이나 동화들이 보는 관점이나 시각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하나씩, 매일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만났던, 그치, 요거 보이시나요? 브레멘음악대 보이시나요? 브레멘음악대. 이거에 대해서 몇 개로 나눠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브레멘음악대 다 읽어보셨죠? 어렸을 때 모두 다 읽어보셨을 것 같아요. 브레멘 음악대는 브레멘이라는 도시로 삶의 위기를 맞은 당나귀, 사냥개, 고양이, 수탉들이 서로 만나면서 그 브레멘을 향해서 브레멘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동화인데요. 저는 이곳에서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아이를 읽어주면서도 제가 어린 시절에 읽었을 때 이런 생각들은 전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생각의 전환점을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브레멘 음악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첫 주인공으로 당나귀가 나오게 됩니다. 당나귀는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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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다 보니 다리에 힘도 없고 등도 펼 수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젊었을 때는 거뜬하게 들던 밀가루 포대도 힘이 없어서 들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주인을 위해서 정말 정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밀가루 포대를 방앗간으로 나르기도 하고 주인이 옮기려는 짐들을 도와서 무거운 짐들을 많이 날랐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일을 하지 못하게 된 당나귀를 보고 주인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당나귀는 너무 늙었어. 이제 죽기 전에 죽여서 고기와 가죽을 얻어내야겠다. 여러분, 너무 슬프지 않나요? <laughs> 열심히 충성하면서 일했는데 나는 당나귀는 마지막까지 고기와 가죽까지 줘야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눈치챈 당나귀는 어떻게 했을까요? 당나귀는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 결심했어. 나는 이제 여기서 도망칠 거야. 그래서 저기 음악을 즐기면서 살 수 있다는 브레멘으로 갈 거야. 저는 이 대목에서 당나귀는 왜 브레멘으로 가고 싶었을까 생각하게 됐습니다. 브레멘이라는 게 뭘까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 아니면 죽음이라는 나의 큰 고통이 없어지는 곳? 아니면 그곳에서는 왠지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은 곳? 이 브레멘이라는 곳에 저는 좀 꽂혔어요. 이제 막 뭔가를 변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을 때 목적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었어요. 원대한 목적을 가지라고 하잖아요. 큰 꿈을 가져라. 그 큰 꿈조차 저는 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할 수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당나귀처럼 살았거든요. 뭔가 제가 결정했다고 생각했지만 제 결정을 좌지우지했던 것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말들, 그리고 교육, 그리고 사회 보편적인 생각들, 사상들, 그것들이 저를 어떤 선택을 할 때에도 굉장히 영향을 끼쳤다는 것들을 느끼게 됐어요. 그걸 느낀 게 어딘가요? 그쵸? 네. 그래서 당나귀가 생각하는 이 브레멘이라는 곳, 내가 생각하는 어떤 큰 원대한 꿈이나 목표, 당나귀의 브레멘 같은 곳이 저는 바로 얘기할 수 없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당나귀가 말하는, 당나귀가 마지막 목적지로 가고자 하는 브레멘 같은 곳이 있으신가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 당나귀가 브레멘으로 떠나기 전에 전과 같은 삶이신가요? 아니면 브레멘으로 향하고 있는 당나귀의 모습이신가요? 저는 지금은 큰 목적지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당나귀처럼 어떤 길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당나귀와 같은 모습이 이만큼 있으시다면 나의 브레멘 마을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브레멘음악대 다음 이야기로 만나요.